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시청자 그림 리메이크 할게요. 이 그림체 그대로 살려서 덩어리감만 추가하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빛 느낌을 어떻게 줄까? 일단 스케치에 대해서는 전혀 건드리지 않는 게 목표야. 그냥 이 빛 느낌도 이거대로 가는데 입체감만 추가할게요. 일단 좀 진하게 진하게 해주고 에어브러쉬로 가운데 부분만 살살 지워줘서 입체감을 주고요. 합쳐 커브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어둡게 컨트롤 U로 명도를 좀 낮춰서 맞춰주고요. 빛 들어오는 곳 위주로 지워줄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이 방법은 어떨 때 좋냐면요, 내가 그림을 묘사를 다 했어. 근데 너무 평면적이야. 그래서 입체감을 좀 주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하면은 비교해 볼게요. 자, 여기서 점점 어두워지고 있죠. 이번엔 하나 또 합쳐가지고 밝게 해줄게요. 아니면은 애초에 이 밝은 느낌이 좋았으니까 얘를 가져와서 주변을 다시 지워줄게요. 소프트 라이트로 계속 톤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계속 톤을 미묘하게 부드럽게 쌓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어두움 더 추가해주고요. 덩어리가 느껴지려면 밝음과 어두움의 명도의 차이가 조금씩은 있어야 돼요. 이제 전체적인 톤이 어느 정도 맞춰졌으면은 세부 톤도 작업해 볼게요. 자, 이렇게만 해줘도 덩어리감이 좀 느껴지시나요? 자, 여기서 이렇게 많이 어두워졌죠? 이거는 나중에 덩어리감만 다 나오면은 다시 밝게 편집해 주시면 돼요. 입술은 살짝 붉게, 얼굴에서 생기도 살짝 돋궈줄게요. 자, 눈가도 살짝 불그스름하게 투명한 피부를 만들어 볼게요. 볼터치도, 이거 지금 색상 레이어예요. 볼터치도 톡톡 브러쉬를 크게 해서 톡톡 톡톡. 그러면은 자, 일단 여기서 이런 식으로 픽셀 유동화로. 요즘 그림 그리다가 한번 마음에 안 들면 갑자기 그림 그리기 싫어져서 결국 때려치우는데 저만 그런 건가요? 그럴 때가 있죠. 사람마다. 저도 그럴 때가 있었고. 얘기하다 보니까 또 내가 평소에 그리던 대로 그렸네. 자, 요 머릿결에서도 덩어리감을 추가해 줄게요. 잘 보세요. 곱하기 레이어를 이용해서 라인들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마주보게, 어두움을 마주보게 칠해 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만 해줘도 덩어리감이 생기죠? 위쪽은 빛을 받는 면이니까 살짝 톡 쳐줘서 밝게 만들어주세요. 그러면은 어때요? 머리에서 덩어리감이 생기죠? 자, 좌우 변경해주고, 좌우 변경해줬을 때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들이 보이면은 그 부분만 맞춰주시면서 색을 과감하게 넣어주네요. 네, 과감하게 넣어주고 이 불투명도를 이용해서 조절해주세요. 그게 훨씬 나아요. 이쁘다, 그쵸?
자, 목 쪽의 어두움을 이렇게 눌러줘서 상대적으로 명도 대비가 되면서 손이 더 잘 보이게, 목은 뒤로 갈수록 좀 어둡게 빼주면서요. 하면 손이 더 잘 보이죠? 손을 그릴 때도 꺾이는 면에 엣지를 줘서 손가락에서 꺾이는 면, 지금 제 눈에서 가장 꺾여 보이는 면은 이쪽일 것 같아요. 이쪽을 밝게 해주고 다른 부분을 어둡게 잡아줘서 돌아가는 느낌을 내줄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손가락에 돌아가는 느낌이 더 나오죠. 그리고 관절 부분은 여기에서 뭐 이렇게 일일이 묘사를 할 필요 없이 엣지만, 형태만 살짝 바꿔서 관절의 느낌을 내주시면 돼요. 너무 과하게 잡아주시면 안 돼요. 얼굴도 과하게 잡아주면 주름 같아 보이잖아요. 나이 들어 보이고, 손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손가락에 돌아가는 두께의 느낌이 생겼죠. 자, 비교해 볼게요. 여기에서 자, 이렇게 엣지 부분을 남기고 나머지를 어둡게 해주라는 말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손에서 윤기가 난다. 윤기가 나. 자, 보시면은 되게 여기에서 미묘하게 좀 바뀌었죠? 미묘하게 바뀌면서 느낌은 계속 유지되고, 눈썹은 올려주지 않고 내려줄게요. 이 끝쪽만 살짝 올려주고, 눈썹 그릴 때는 속눈썹은 너무 두껍지 않게 그리는 게 좋아요. 얇게. 그림자, 눈썹 비치는 그림자도 디테일하게. 콕스님 그림 인생 삶이 후회하지 않으시나요? 저는 단 한 번도 후회하지 않고요. 진짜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제 주변에 그림을 그리지 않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 친구들은 다 어른이 됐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친구들은 삶이 얼마나 쉽지 않은지를 알아요. 어른의 세계가 얼마나 쉽지 않고 치열하고 미래가 없는지, 뭔가 그 친구들은 일단 기본적인 생각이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해요. 여행을 가기 위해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느낌이에요. 근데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하고 싶어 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저는 절대 엄청난 운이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는. 친구들도 다 부러워하고요. 콕스님, 제 그림을 많이 노출시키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아무도 그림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서 요새 현타가 와요. 힌트를 주자면은 내가 좋아하는 그림 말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림을 내가 좋아할 수 있도록, 내가 진짜 좋아한다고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그거는 그림만 잘 그린다고 해서 사람들이 좋아해주지 않아요.
콕스님, 제가 너무 완벽하게 그리고 싶어 해서 계속 수정하다가 때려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처럼 계속 하시면 돼요. 저도 마찬가지로 완벽하게 그리고 싶어서 계속 그리다가 때려치거든요. 근데 때려치셔도 되는데 그거를 어떻게 해서든 붙잡고 있을 때 실력은 늘어요. 근데 때려치어도 하나의 그림이 마음에 들 때까지 그린다는 거는 그것도 실력이 늘어요. 그 시간에 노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남들보다는 늘어요. 저는 때려치운 걸 나중에 다시 열어보고 수정해서 좋은 결과를 본 적이 있어요. 제가 좀 그런 타입이에요. 근데 그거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데 또 그게 이제 성향이랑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어서 만약에 그게 맞는 사람이면은 좋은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뿅!